작은 경험이 그 다음번 경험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앞에서 한번 웃잖아요? 그럼 그 다음번에 더 잘 웃게 되는 거고, 앞에서 친절하잖아요? 그럼 그 다음번에 더 친절하게 되는 거고, 앞에서 한번 마약을 하잖아요? 그럼 그 다음번에 마약을 두 번 하게 되는 거고, 앞에서 한번 화를 내잖아요? 그럼 그 다음번에 화를 더 큰 화를 내게 되는 거고. 여러분의 행동은 무엇이 결정을 하는 거냐? 그 앞에서 무엇을 했느냐가 그 다음 결과를 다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갈지 스스로 정해야 되는 거예요. 난 친절의 길로 가겠다. 나는 자신감의 길로 가겠다. 나는 성과의 길로 가겠다. 공부하는 사람의 길로 가겠다. 뭘 정하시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 작은 성공을 여기서 거둬야 된다는 거예요. 작은 성공, 그 다음 성공, 그 다음 성공, 그 다음 성공. 웃는 것도 한 번 웃으면 두 번째 웃음, 세 번째 웃음. 성과 한 번 내면 두 번째 성공, 세 번째 성공. 작은 성공에 그 다음 성공에 계속 연결을 미친다는 거예요. 무언가 앞에서 나온 내용이 그 다음번의 이벤트에 불을 붙인다. 근데 어떻게? 네, 같은 경로로. 한 번 성공한 사람이 두 번 성공합니다. 한 번 실패한 사람은 계속 실패하게 돼요. 그래서 중요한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뭐 TV나 이런 데 나오면은 뭐 7번 실패하고 8번째 성공했어요. 이런 사람들 있죠? 거짓말이에요. 대개는 거짓말이에요. 네? 사실은 실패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지금의 자신의 모습을 있어 보이게 하려고 앞에 있는 내용을 거짓말로 포장을 하는 거라고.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2억 들여서 사업을 했습니다. 한 번 망했어요. 두 번째 2억 들여서 또 사업했어요. 두 번 망했어요. 세 번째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해요. 겁이 나서. 네? 개한테 한 번 물렸어. 그 집에 들어가다 개한테 한 번 물렸어. 두 번째 들어가다 개한테 또 물렸어. 그럼 또 들어갈 것 같아요? 잘 못 들어가요. 한 번 성공했어. 두 번째 성공, 세 번째 성공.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7.8기 이런 경우는 아주 없는 건 아니지. 그죠? 간혹가다 있어요. 간혹가다 있지만 확률은 정말 소수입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 번 성공한 사람이 그 다음 번 성공으로, 두 번 성공한 사람이 세 번째 성공으로. 그래서 저는 저희 아이들에게, 제 자녀에게 실패는 아주 사소한 것만 경험하게 할 생각이고, 성공은 여러 번 반복시킬 생각이에요. 성공을 반복한 사람이 그 다음번 성공으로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저는 제가 살면서 성공을 많이 해봤을까요? 실패를 많이 해봤을까요? 저는 실패를 아주 사소한 것에서만 실패를 허용을 하고, 중요한 것은 대개가 다 성공으로 마무리를 해야겠다라고 저한테 항상 주문처럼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에는 반드시 이긴다요, 저는.
제 마음속엔 이런 신념이 있습니다. 사소한 것은 내어주고 중요한 것은 얻는다. 그래서 사소한 승부는 내줘요. 운전하다가 누가 끼어들어 들어와. 네? 고스톱 치다가 누가 따? 그건 너 따라. <laughs> 당구 치다가 누가 내 돈 따가려고 너 따가라. 그런 건 다 내줘요. 사소한 건 다 내주고 중요한 거, 사업적으로, 인생적으로 중요한 거, 이런 것에 있어서는 반드시 성취한다. 이런 관점을 갖고 있어요. 모든 것을 다 이길 수는 없지. 뭐 다 이기면은 하늘이 내비둘라나? 사소한 것은 내어주고 중요한 것은 획득한다.